네, 어, 이번에 보여줄 마술은 ESP 어, 텔레파시를 이용한 카드 마술입니다. 아, 물론 좀 특이하게 생긴 카드고요. 자, 일단 보시면은요, 여기에 봉투 다섯 장이 있어요. 혹시 이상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겠어요? 네. 뭐 이상 있나요?
아니요.
어, 별다른 이상 없죠? 네, 좋습니다. 그래서 총 다섯 장의 어, 카드가 있고 다섯 개의 봉투가 있습니다. 일단 마술을 하기 전에 이 다섯 개의 봉투 중에 한 개의 봉투를 고르셔야 됩니다. 아무나 골라주세요. 아, 이거 고르시겠어요? 좋습니다. 고르신 봉투 여기다 놔두고요. 나머지는 제가 치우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여기 다섯 개 이렇게 음, 보시면은 도형들이 있는데요. 이 중에 아무나 하나만 찍어주세요. 이거요? 좋습니다. 어, 이거를 일단 여기다가, 아, 이거 제가 넣으면 그러니까 직접 넣어주세요. 네, 직접 넣어주시고요. 제가 나머지는 여기다가 이렇게 잘 넣겠습니다. 예, 넣고, 예, 닫아주시고 이것도 모아주세요. 모아서 계속 섞고 계세요. 제가 못 보게끔 계속 섞어주세요. 네, 절대 제가 보면 안 됩니다. 막 섞어주세요. 막. 막 섞어주세요. 아, 참고로 영상이 안 보여서 그렇지 저 안 보고 있습니다. 다 섞으셨나요? 예, 막 섞어주세요. 막. 되셨나요?
네.
좋습니다. 어, 참고로 어떤 도형을 골랐는지 기억하시죠? 예, 어떤 분들은 기억을 못해가지고 나중에 뭐더라 라고 하시는 분들 계세요. 예, 그러다 한 대 맞습니다. 예, 좋아요. 자, 어, 이 다섯 장 중에 어딘가에 분명히 고르신 그 도형이 들어있을 겁니다. 자, 지금부터 제가 느낌을 받아서, 아, 잠시 손, 손 좀 잠시만. 예, 아, 손바닥 보이게끔요. 예, 좋습니다. 아, 지문이 이렇고, 예, 좋습니다. 치워주시고요. 자, 이번에는 제가 그 지문을 보면서 봉투의 느낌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음, 하, 좋습니다. 음, 아, 느낌이 왠지, 음, 아, 이것도 아닌가? 아, 느낌이 왠지 좀 약한데. 좋습니다. 아, 왠지 느낌이 하나가 왔습니다. 네. 아, 느낌 하나 오긴 왔는데, 그래도 좀 뭔가 좀, 아, 느낌이, 음, 이건 아닌 것 같고요. 역시. 음, 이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. 음, 아닌 것 같고요. 음, 아닌 것 같아요. 역시, 제가 보기엔 이게 느낌이 오는데요. 아까 골랐던 도형이 어떤 도형이었죠?
사각형이요.
사각형이요. 자, 어, 저는 안 받고 막 섞었었잖아요. 근데 제가 느낌만으로 텔레파시를 받아서 찾았는데요. 정확하게 맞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사각형.
어, 맞아요.
정확하게 맞습니다. 아, 참고로 다른 걸 보시면은요, 물결도 있었고요. 그 다음에는 별도 있었고요. 그 다음에는 동그라미, 그리고 뭐 보면 십자가 있었고요. 어, 봉투에는 보다시피 전혀 이상 없는 일반 봉투였습니다. 맞죠? 음. 감사합니다.